아, 좋다. 기다린 보람이 있죠. 저 친구를 빠르게 파밍하고 차를 타고 자리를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. 오케이, 요 정도면 됐습니다. 지금 오른쪽 능선에는 사운드가 나죠? 바로 왼쪽으로 틀어서 왼쪽 능선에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. 아마 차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차 필요 없고 오히려 지금 차를 끌고 가다가 자기장 인도 못하고 사람 만나면 죽어야 되기 때문에, 자, 지금부터는 어디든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항상 쏠 준비. 나라면 저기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곳에는 항상 긴장을 해가지고 에임을 맞출 준비를 해야 돼요. 반응 속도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항상 긴장을 하면서 에임을 맞출 준비를 하면 됩니다. 저 쏘는 거죠? 지금 소음기 끼고 살짝 멀리서 때리는 것 같아서 어딘지 위치 파악이 안 되니까 다른 위치로 옮길게요. 제 생각에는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 저 능선에서 때린 것 같은데 저 능선에 살짝 보였어요. 지금 아무데나 막 가는 것 같지만 최대한 사람이 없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. 일단 이 능선 위에 누가 있을지 모르니까 자기장 적시고 피를 채우면서 상황을 한번 볼게요. 빨리 들어가서 자기장 인하는 것도 좋지만 상대 위치를 모르고 정보를 모르면 개죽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정면에 총소리가 났죠? 천천히 슬금슬금 가볼게요. 제가 이렇게 자기장 적시면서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이 알고 있던 위치 정보를 다 망가뜨리는 거거든요. 저는 그걸 이용해 주는 겁니다. 약간 속된 말로 뒤치기라고 하죠. 절대 얍삽한 게 아니에요. 게임은 얍삽하게 해야 잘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상황 파악을 해보면 일단 제 정면은 정리가 다 됐어요. 쟤는 무조건 잡아야 되죠.
자, 이렇게 에임이 안 좋아도 뒤에서 때리면 어쩔 수 없다. 자기장 안에 있던 사람들은 위치 파악을 다 끝냈을 텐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많이 놀랬을 거거든요. 근데 놀램과 동시에 제 위치를 또 파악을 했으니까 저는 최대한 총소리를 낸 곳에서 떨어져 줄게요. 연막 페이크도 한번 주고요. 지금부터는 최대한 적이 있다고 해도 때리면 안 돼요. 눈을 마주친 거 아닌 이상 절대 때리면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상황이 오면 일단 보여드릴게요. 하나 컷, 둘 컷. 자, 1대1대1이죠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눈 마주친 거 아니면 절대 때리지 말라고. 저처럼 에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최대한 안 싸우시는 게 좋아요. 조금 유리했다 싶어서 때려버리면 괴물 에임을 가지신 분들은 순간 반응을 해내가지고 또 잡아버리거든요. 정말 내가 생각했을 때 확실한 자리다, 이건 확실하게 죽일 수 있다 는 거 아니면 절대 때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1대1대1 상황에서는 최대한 상대가 먼저 싸우는 걸 기다리는 게 제일 좋아요. 지금 자기장도 자리도 너무 좋고요. 엄폐물도 너무 좋고요. 능선 밑에 하나, 아까 봤던 곳 하나. 저 둘도 자기 둘 위치를 알고 있으니까 최대한 기다려 볼게요. 와, 보셨죠? 이것도 지금 다 반응해내는 거예요, 저 사람들이. 이거는 지금 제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수류탄으로 끝낼 수 있으면 최대한 끝내야 됩니다.
오케이.
You lift my spirit. With you high is all I'm feeling. Remember how we felt alive. I remember you. You make me stronger. Can't go without it much longer. Remember, remember.